2월 26일 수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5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어려서부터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틈만 나면 하신 말씀이 있으십니다. 은철아, 하나님께 물어봐. 이 말씀이셨어요. 어떤 고민이 있거나 어떤 선택을 해야 할 때마다 하나님한테 물어보라는 어머니의 말씀이 때로는 너무 무책임하거나 정말 너무한 것 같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 물어볼 때마다 정말로 제 안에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제 안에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진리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알려주시는 그 성령님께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와 상황 앞에서 고민이 될 때마다, 선택을 해야 할 때마다 성령님께 구하면 성령님께서는 알려주십니다. 용서해야 할 때를 알려주시고, 사랑해야 할 때를 알려주시고, 인내해야 할 때를 알려주시고, 또 우리가 담대해야 할 때를 알려주십니다. 그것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사역할 때 만났던 미국인 친구가 자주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What would Jesus do? 번역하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1800년대 후반 찰스 쉘던 목사님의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는 소설 제목으로부터 나온 말인데, 많은 미국의 크리스천들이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을 위해 스스로에게 이 말을 하면서 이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00년이 넘는 지금까지도 미국의 크리스천들이 자신들의 삶의 상황 가운데 동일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물어볼 때 실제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떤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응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응답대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잘 동행하고 있는지, 내 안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일하고 계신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내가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 때문에 마음이 평안한가? 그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됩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것을 선택해도 이 선택이 최선인지 아닌지 걱정하고 염려가 됩니다. 어떤 선택을 해도 포기되는 반대의 것들로 인해 항상 아쉬움이 남고 후회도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 물어보고 주님의 말씀으로 결정하게 되는 것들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참 불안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신천지가 교회에 오지는 않을까 걱정했고, 또 어제도 저희 부모님이 계신 용인 수지에 처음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2명이나 나왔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었는데, 그 사실 한 가지만으로도 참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전염되는 것이 가장 두렵고 불안한 일 같지만, 한편으로는 뉴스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손님들의 발이 끊겨 먹고 살 수가 없다는 일반 상인들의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져도 또 다른 이유들로 우리들은 항상 불안함과 두려움을 만나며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안함과 두려움이 아닌 평안함을 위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각자의 방법으로 평안을 얻어보려고 하죠. 누구는 소유나 명예에서 찾기도 하고, 누구는 인간관계 속에서 그 평안함을 찾기도 하고, 누구는 종교 생활을 통해서 찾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상에서 주는 평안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방법이든 세상에서 찾게 된 평안이 얼마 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삶이 물질적으로, 관계적으로, 또 육신적으로, 현실적으로 온전히 평안할 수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 땅에서 항상 불안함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평안이라고 하십니다.
새번역 성경이나 또 영어 성경은 오늘 본문의 그 평안을 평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평화롭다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이 평화라는 말은 원래는 예전에 전쟁이 없는 상태를 보고 평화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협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전쟁의 위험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다가 이제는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난 상태를 보고 평화롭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평화를 누리고 계신가요? 평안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는 게 전쟁 같다는 표현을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하루하루를 전쟁같이 살아갑니다. 그 위협 속에서 두렵고 불안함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도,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이런 치열한 전쟁 같은 삶의 상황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인해 우리가 평안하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에 오늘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삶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떤 선택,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이신 분이 계십니까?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삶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떤 선택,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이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우리의 길과 생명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그 성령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전히 내 안에 근심과 두려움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나를 도우시고 나를 지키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성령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일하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의 모든 근심과 두려움이 떠나가고 평안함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물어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과 문제의 상황마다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인지 알려주시는 그 성령님께 물어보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그 성령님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근심과 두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